안녕하세요, 해피써킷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세모카 방문기 이 탄, 부산의 또 다른 카드샵 세모카. 부담없이 방문하실 수 있는 아지트 같은 카드샵입니다. 주소는 자막에 나와 있고요. 오후 두 시부터 오픈을 합니다. 저렴한 싱글과 부담없이 까실 수 있는 팩들이 있으니 관심 있으면 꼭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매출 안 올리고 놀다가 가셔도 돼요.
뭐 옛날 예, 탑스 아카이브. 어, 이게 몇 년도인지 건지 까먹었다. 구십삼 년도네요. 예, 구이구삼, 구이구삼이겠죠.
네. 루- 루키들 나오는데.
어쨌든 여기는 조단 아니면 다 좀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조단 아니면 그렇죠.
조단 보고 가는 거. 팔십일 년부터 구십일 년 사이.
<laughs> 예. 어, 데릭 콜맨! 이름 아는 선수야. 그렇지만 뭐 가, 가치는 높진 않겠죠. 데릭 콜맨 나왔고요.
두 장 뺐다.
두 장 뺐어요. 어, 유리하신데. 오, 스카티 피펜! 오, 멋있다. 피펜.
음,
테리 로지어, 로지어, 이 테리 포터, 테리 포터, 테리 로지어란다. 테리 포터 잘 모르겠어요. 좋은 선수입니까?
어, 모르겠습니다.
네.
일, 일 라운드라 뜻인가? 일 층.
제이알 리드,
어,
이거, 이거.
크리스 멀린. 이거 뭐야?
뭐지?
이거, 이거는, 네, 이거는 뭐 리뎀 같은 그런 거겠죠.
멤버십.
디 브라운. 아, 저 조던 나와야 되는데. 론 앤더슨, 래리 낸스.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조 듀마스. 조 듀마스 진짜 많이 봤다. 옛날 거 까면은 나오잖아. 아, 빨간색인데 아깝습니다. 이름 읽지도 못하겠어요. 시들, 세델, 네, <laughs> 요거 아닙니다. 벅 윌리엄스. 야, 저기 스코티 피펜이 최고인 것 같다. 아, 슬리브 안 씌워주셔도 됩니다. <laughs> 네, 슬리브 아까워요. 네, 피펜 정도만 씌워주시는 걸로. 아, 끝났습니다. 피펜하고 데릭 콜맨만 씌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저것도 뭐 크게 의미는 없지만 이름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재미로 까는 거죠. 네. 자, 이거는 훅스. 제가 좋아하는 훅스. 구십이 년 스카이박스 훅스. 이것도 조단 나와야 되잖아. 맞죠? 조단 나오면 팩 값은 해줄 수가 있어. 이 팩 조단 나오면 보통 한, 한 개 이, 삼천 원 하기 때문에 조단 두 장 나올 수도 있어. 한, 한, 한 팩에. 자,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가보겠습니다. 이거 안 나온다. 네, 좀 뜯어서. 어이구, 이거 왜 이렇게 잘 안 나와?
자, 이제 또 모르는 선수들의 향연을 또, 아, 올리버. 오, 스카티 피펜. 어, 이제 피펜하고, 피펜하고 인연, 인연이 있어.
피펜 계속 나오네.
피펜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맞죠? <laughs> 올랜도. 하킴 올라주원. 어, 하킴 올라주원이, 아, 웨스트. 나 올랜도인 줄 알았다. 어, 하킴 올라주원 올랜도였어? 몰라요? 하킴 올라주원 맞잖아. 하킴 올라주원, 네. 오, 스카티 피펜. 어, 피펜 박스.
피펜, 피펜 세 장.
피펜, 네, 피펜 오늘 뭐 피펜만 득해가네요. 조단 형님 한번 나오자. 코치. 밀워키 벅스 팀 카드. 자, 재밌죠? 또 아니죠. 누구냐? 네, 넘어가는 걸로. 스티브 스미스. 오늘 좀 센터링 좀 안 맞다 오늘 맞지? 야, 이거 그, 아, 무톰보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laughs> 닉 앤더슨. 아, 조단 안 나오나요? 모세스 말론, 칼 말론도 아니고 모세스 말론, 시드니 그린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피펜만 나오네. 와, 한 컷이 모자, 네, 한 컷이 모자랐는데 지금 피펜 말고,
계속 옆, 옆에 저 옆에 옆에 친구들이 나오네.
할게요.
조던 옆에 친구.
예, 그러니까 피펜 말고 조단 나와야 되는데 기승전 조단인데 피펜, 피펜 근데 이번에 저 책, 책도 쓰고 좀 이렇게 어그로 좀 끌고 있잖아요.
이렇게 올라가야 돼.
그래서 좀 잘했는지 모르겠네.
호감이 아닌 것 같아.
맞죠. 호감으로 어그로를 끌었었는데 왜 비호감으로 그 작전을 했을까? 나는 좀 그게 좀, 예, 조단을 싸우고 그래.
조던 조던이랑 싸우고.
내가 뭐 이때까지 그냥 이인자의 그 이미지로 좀 좋았었는데 그나마 좋았던 이미지까지 다 버리면서 어그로를 끌고 있어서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네, 션 캠프.
숀 캠프 이, 피펜 삼.
<laughs> 야, 기분 약간, 약간 살짝 기분 나쁜데 <laughs> 읽어주니까, 네, 테리 밀스 모르는 사람 나왔고, 시드니 로위, 존 스타크스, 존 스타크스, 릭, 네, 이거 이거는 누구야?
홈머신.
톰 굴리, 어, 네, 모르겠습니다. 제리 호킨스, 이거 진짜 스카티 피펜 또 나왔다.
네 장.
<laughs> 야, 이거 뭐 놀리는 거야? 이거 인서트야 무려.
또 피펜.
뭐야, 뭐,
네, Anniversary, Fifth anniversary. 야, 스카티 피펜 thank you 하기 싫은데. 와, 조단 나와야지 왜 자꾸 피펜만 나오죠? 이, 이상하다. <laughs> 네, 제가 여기 샵에 그 찾아오시는 손님분들 위해서 피펜만 뽑아가는 것 같아요.
이상하다.
네. 아, 찰스 바클리. 그리고 다, 여기는 올스타 카드가 나오네. 찰스 바클리.
클리.
오, 오, 오. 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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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네, 이거. 여기도 조던하고, 어, 조던!
조던, 조던. 조던.
마이클 조던 나왔다! <laughs> 조던, 블랙록 스탁튼.
조던이 뒤, 얼굴만 나와 있어.
네.
조던.
조던이 <laughs> 이거 수비하고 있어요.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스틸 리그 리더라서 수비하고 있는 장면이 나왔네요. 네. 조던 나왔으니까 thank you. 첫 조던 터졌습니다.
조단이나.
어, 조던. 조던. 예, 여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조던 뒤에 숨어 있어.
자, 로드 스트릭랜드.
션 엘리엇. 어, 재밌네. 자, 다음 구삼구사 스카이박스. 어, 이거는 무료 스박 프리미엄이네. 그냥도 아니고 이거 스카이박스 프리미엄입니다. 근데 스박 이거 약간 지금 굳어 있는 느낌이 들어요. <laughs> 어, 벽돌의 느낌이야.
벽돌.
원래 스카이박스가 거의 벽돌이야. 힘들어.
어, 이쁘다, 카드.
스박 프리미엄 원래 카드 예쁘죠. 자, 이 뭐야?
벽돌.
벽돌이 크게 심하지 않아, 이 정도면. 존 팩슨. 어, 프리미엄 예쁘지, 카드. 누구야? 케니 스미스. 어, 칼 말론 나왔네요. 칼 말론, 우리 팔꿈치 형님. 칼 말론. 누구야? 숀 룩스. 네, 모르는 사람이었네요. 이, <laughs> 정렬 좀 하지, 맞죠? <laughs> 존 셀리, 앤서니 아벤트. 모르겠습니다. 어우, 이건 좀 세게 붙었다. 이건 심하다. 네. 티스데일. 진짜 모르는 사람 많다, 맞지?
이 팩이 진짜.
네. 이제는 좀 알 때도 되지 않았나. <laughs> 찰스 오클리 나왔습니다. 찰스 바클리 말고 찰스 오클리. 제프리님 이거 모으던데. 어? 앤퍼니 하드웨이 아니네. 네, 그래도 이, 이, 이거, 이건 피펜도 안 나오는 무시무시한 <laughs> 네. 케빈 존슨. 네, 피펜도 안 나오는 무시무시한 팩이 나왔네요. 네, 또 폭탄 한 개 처리해, 제가 처리를 해드릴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조금 이제 조금 비싼, 조금 비싼 팩입니다.
이제 기대 안 쓰네.
아, 네.
이제 구삼구사.
구삼구사 이제 조금 비쌉니다, 이거. 인서트를, 인서트가 나오기 때문에 팩 가격이 조금 비싸지고요. 인서트 한 장 나왔으면 좋겠네요. 조단으로. 플리어, 네, 많이 뽑아, 플리어 많이 뜯어봤는데. 자, 호레이스 그랜트. 아, 불스인데. 조단 나와야 되는데. 레리 존스. 레리 존스도 이거 올스타 좀 잘하는 선수잖아, 맞지? 릭 폭스. 레리 존스, 제가 레리 존스 스코어링 킹스 뽑았죠. 조단 말고. <laughs> 네. 레인비어. 깡패, 맞죠? 야! 루키. 빈 베이커.
핀비크 잘하지.
잘하겠죠. 엔비에이 선수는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잘하지만 카드 가격은 뭐 백 원도 안 하는 걸로. 네, 도널드 호지 선수. 이 뭐야? 왜 거꾸로 돼 있지? 그렇다고 오토는 아니겠죠?
아, 오턴 줄.
네. <laughs> 오토 없습니다. 오토가 없는 팩이에요. 어, 조던 안 나오니? 찰스 오클리. 나이트.
자, 점점 숙연해지고 있습니다. 조던 안 나니까 점점 숙연해지고 있습니다. 좀 분위기 up해서, 안, 조던 안 나와도 괜찮아요. 뭐 이거 뭐 이게 뭐라고, 맞죠?
응.
근데 조금 열받네요. 네, 찰스 바클리.
마클리.
바클리만 나오네. 조던 안 나왔네요. 네, 야, 만 팔천 원. <laughs> 굿바이. 괜찮습니다. 네.
아직 마지막 내가
여기
마지막 팩이.
골라준 팩이
자, 이거 이거는 무려 지금 레이 알렌의 삼 점 슛 기록을 갱신을 앞두고 있는 커리 선수의 루키 카드가 있는 아주 좋은, 어, 이거, 이거 이, 이 자르는 것도 약간 긴장이 됩니다.
어,
제가 카드 잘라버릴까봐. 커리 루키 뽑으면, 야, 종 울립니까?
아, 이렇게.
이게, 이거 그거 들었네. 뻥카드. 그거 맞추려고. 두께 맞추려고. 자, 한번 봅시다. 요, 모 윌리엄스 이런 선수 알아요?
뭐,
이거 선수 알아요.
네, 네, 처음 도난 방지, 도난 방지를 두 개 뽑았습니다. 아, 아티스트. 요, 왜, 왜 이렇게 모르겠지?
아티스트.
구십 년대 처음보다 더 모르겠다. 맞지? 네네.
네네. 운동 능력 좋은 선수.
아, 그래요?
네.
야, 이거 뭐 모르겠다. 슈추, 슈추 어쩌고.
아, 이 이름도 모르겠네.
유럽 쪽인가?
네. 텔레페어.
여기서 여기 사인.
스티브 내시. 드디어 아는 사람 나왔습니다. 스티브 내시. 내시 감독님. 감독 진짜 더럽게 못하죠. 오! 뽑았습니다. 저지!
우와!
저지를 뽑았는데, 야, 누굽니까?
누구야?
<laughs> 네, thank you. 일단 그래도 저지 뽑았잖아. 듀얼 저지입니다.
여기 좋다. 박수가 나온다.
네.
이것도
와, 이, 이, 이 뭐지?
아,
이 분위기.
리액션 너무 좋다. 이거.
네, 리액션 너무 좋아요.
아,
파머.
어, 아, 조던 파머인가?
파머인데, 야, 그러니까.
조던 파머. 얘는, 음,
조던 조던
예, 그대로.
조던 파머.
조단.
어쨌든 조던.
조단입니다. 저, 어쨌든 저, 이게 지금 커리 나왔어야 되는데, 맞죠?
이름 어쨌든 조던.
좀 아, 아, 아쉽습니다. 그래도 아쉬워도 그래도 저지 뽑았으니까
어,
백구에서 저지
즐겁네요. 네.
어,
아, 아, 저지. 이거는 카드는 멋있는데, 누군지 모르겠어요. 키릴렌코.
딱, 딱 들어.
딱 들어.
와, 역시 르브론님을 믿는 게 아니었어. <laughs> 아, 근데 저지 뽑았으니까. 자! 끝났습니다. 뽑았습니다. 자, 자, 힛, 힛을 뽑았는데, 원하는 저기, 그 시기 누구지? <laughs> 커리. 커리 루키는 뽑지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재미, 재밌었어요. 재밌는 팩 브레이크였다. 네. 그리고 세모카의 상징, 황금가위 한번 더 봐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짝짝짝짝짝.